그럼 여러분, 왜 삼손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삼손을 나실인으로 명령하셨을까? 이미 벌써 사사시대가 한 삼백 년 가까이가 지나갔어요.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 반복해서 타락하고 제사장도 타락하고 레위인도 타락하고 사사들도 타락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태에서부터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도 태에서부터 만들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 시대 사람에서 사람 가운데 오실 그리스도를 맞이할 만한, 예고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서 엘리사벳을 만나게 하시고 사가랴를 만나게 하시고 세례 요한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예비하게 하시는 거예요. 나기, 태에서 나기도 전에. 오늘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사시대에도 더 이상 그, 그들 가운데 이 세상에서 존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쓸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태에서부터 만들어야 되겠다. 태교를 하나님이 가장 먼저 시작하셨어요. 음? 삼손의 태교를 통해서 태어났다니까요. 여러분, 삼손이 임신하고 있는 그 엄마 마노아도 뭘 하면 안 돼? 오늘 명령했잖아요. 그러므로 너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노아도 결국은 삼손을 나게 할 그때까지는 나실인이 되는 거예요. 삼손을 잉태하고 십 개월 동안 뱃속에 가지고 있으면서 이 땅에 태어날 동안에까지 뭘 하는 거야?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왜? 너는 나실인을 잉태했느니라. 오늘 여러분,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했을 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 역시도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았을까? 나실인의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 기간 동안에 독주도 마시지 않았을 테고요. 머리도 깎지 않았을 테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았을 거예요. 누구를 잉태했는데? 그리스도를 잉태했으니까요. 세례 요한과 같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를 잉태했기 때문에 그들 역시도 그런 구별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성경이 그런 세세한 것을 다 기록하면 백과사전처럼 두꺼워질 테니까 그런 것들은 생략하는 거죠. 생략해도 그들의 삶은 그대로 다 이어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삼손을 이 땅에 나실인으로 태에서부터 만들어서 태어나게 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없어서 태에서부터 만들어서 나오는 겁니다.